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노성용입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명은 노씨아저씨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유에스비로 부팅 디스크 만들어 윈도우 텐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강의는 지난번에 만든 부팅 유에스비로 윈도우 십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부팅 유에스비를 내 컴에 장착합니다. 다음에는 컴퓨터를 재부팅하면서 에프 텐 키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컴퓨터에 따라서는 다른 키를 눌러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삼성이나 엘지 컴퓨터는 에프 텐을 누르면 대부분 부트 메뉴로 진입합니다. 부트 메뉴에 진입하였습니다. 방금 장착한 유에스비를 선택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윈도우 설치 화면이 뜹니다. 다음 클릭합니다. 지금 설치합니다. 동의 체크하고 다음 클릭합니다. 사용자 지정 클릭합니다. 윈도우를 설치할 파티션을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파티션 삼에 윈도우 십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파티션 용량은 그대로 하고 윈도우 텐을 설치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 포맷합니다. 확인합니다. 다시 파티션 삼을 선택하고 다음 클릭합니다. 윈도우 설치 중입니다. 소요 시간은 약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다시 시작하라는 창이 뜹니다. 다시 시작 클릭합니다. 윈도우 텐 클릭합니다.
지역 선택은 한국 선택하고 예 클릭합니다. 마이크로 입력기 선택하고 예 클릭합니다. 키보드 건너뛰기 합니다. 네트워크 건너뛰기 합니다. 이 피씨 사용자의 성이나 name을 적고 다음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그냥 다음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광고는 아니에요 하고 수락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바탕화면 마우스 우클릭하여 개인 설정에 들어갑니다. 테마 클릭합니다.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클릭합니다. 휴지통 제외하고 모두 체크하고 적용 확인합니다. 이제 모두 설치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윈도우 텐 정품 인증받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